지난 3월 28일 인천경제자유구역이 K컨텐츠랜드 조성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부의 K컨텐츠 글로벌 4개 강국의 도약 전략에 부응하고 투자 기회를 확보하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 이 계획을 추진하기 위해서 인천 글로벌 캠퍼스 학교들과의 연계도 기대하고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인천경제청은 현재 구상하고 있는 K컨랜드와 영종도 청라국제도시의 시설들과 연계를 한다고 전했습니다. 청라국제도시에는 인천국제공항, 인스파이어 파라다이스 시티 등이 둥지를 틀고 있어서라고 밝혔습니다. 컨텐츠 인력 양성을 위해서 유타대학교 게임학과 등 글로벌 캠퍼스 대학들과의 연계도 고려 중이라고 전하였습니다. 최근 조지메이슨 대학교는 태권도 관련 프로그램을 개발해 K-컨텐츠화를 의도로 세계 올림픽 태권도 연맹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인천경제청은 K컨랜드 조성 사업의 체계적인 추진을 위하여 영상문화 관련된 전문가팀을 운영하고 K컨랜드를 위하여 노력을 쏟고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해외의 영상 컨텐츠 기업들도 관심을 나타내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K컨랜드를 통해 현재 한국의 영상 문화와 컨텐츠를 알리는 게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IBS 김태성입니다.